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미라클 타임을 공략하는 영상입니다. 시기가 조금 늦기는 했지만 버닝 때문에 어쩔 수 없었으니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길 바라며 미라클 타임의 기본적인 정보부터 디테일한 요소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하죠. 저번 일월 스페셜 선데이에 이어 육 개월 만에 또 미라클 타임이 찾아왔습니다. 이번 미라클 타임도 여전히 자정부터가 아닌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잠재 등급업 확률을 두 배로 만들어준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이 이벤트가 얼마나 좋은 거냐고 물으신다면 원래 확률과 미라클 때의 확률, 그리고 기대값이 모두 적힌 표를 준비했는데 이건 칠월 십사일 엘리시움 서버 기준의 지표입니다. 댓글에 수정할 수 있는 엑셀 원본 파일을 준비했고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서버의 큐브 가격을 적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계산이 될 겁니다. 참고로 수상한 additional 큐브는 목록에 없습니다. 수상한 additional 큐브는 레어까지만 등장하고 등급업이 불가능한 큐브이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표에서 다소 놀라운 점은 유니크 구간에서 유의미할 정도로 장큐의 기댓값이 낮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도 당일날 시세를 봐야 알겠지만 장큐는 이벤트나 유니언 코인 샵 등 이곳저곳에서 얻을 수 있는 큐브이기 때문에 이런 점까지 고려하면 이번에 재화를 사용해 유니크를 빠르게 보내주는 것도 좋은 방법으로 보입니다. 나머지는 뭐 대충 예상했던 대로죠. 레전 등업은 불큐가 당연히 압도적이고 additional 큐브는 등업만으로도 비용이 압도적이니 뉴비들은 이번에 에디는 얌전히 냅두는 게 좋겠죠. 다음 주제는 옵션 뽑기입니다. 미라클 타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메리트는 등급업 두 배입니다. 등급업을 한 이후, 특히나 레전 이후의 큐브는 오히려 평소보다 비효율적일 수 있죠. 뻔한 이야기지만 미라클 타임 근처로 가면 큐브 가격이 최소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 비싸집니다. 적당한 서버인 엘리시움을 기준으로 봐도 하루 만에 평균 가격이 삼 퍼센트 이상 비싸졌죠. 이를 생각하면 옵션을 뽑는 건 나중에 하는 게 더 좋다는 판단이 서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 계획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계획은 부풀었던 메포와 큐브 가격이 싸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바로 옵션을 뽑는 겁니다. 이러면 칠월에서 팔월 중으로 옵션을 돌릴 수 있고 따라서 오래 참기 힘든 사람들에게 적합한 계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계획은 큐브 가치가 그 이상으로 떨어지는 추석 큐브팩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근 이 년간의 판매 기록으로 보아 이번 연도에도 구월 중순에 큐브팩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레큐와 불큐는 할인율이 같고 에디큐브는 할인을 사 퍼센트나 더해줍니다. 거기에 할인율이 같더라도 레큐를 사면 에픽 잠재 백 퍼센트를 주고 불큐와 에디큐는 유잠과 에디의잠을 줍니다. 이 부분을 같이 생각해서 계산하면 대충 레드큐브는 평소보다 할인율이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더 붙는 셈이고 블랙큐브는 평소보다 육 퍼센트, 에디큐브는 평소보다 칠 퍼센트 더 붙는 셈입니다. 메소 기준으로 봐도 큐브를 파는 사람들이 많아 가격 경쟁이 붙을 거고 아마 미라클 타임 때보다 개당 가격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 개월 정도만 참을 수 있다고 하면 가장 효율 좋게 큐브를 돌릴 수 있는 계획입니다. 추가적으로 지금은 미라클 타임 직전이라 메소의 가치가 떨어지고 메포의 가치가 오른 상황인데 아마 샤타버스 직전에는 반대로 메소의 가치가 오를 거기 때문에 이때의 변동을 이용해 큐브를 돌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계획이겠죠.
미라클 타임이 되면 항상 들어오는 질문인데 바로 직작으로 이득을 볼 수 있냐는 질문입니다. 먼저 요약하고 들어가자면 저자본 구간에서는 가능하고 고자본 구간에서는 타이밍을 잘 봐야 합니다. 평소처럼 아예 이득을 보지 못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우선 저자본부터 설명할 텐데 큐브를 돌려서 최대한의 이득을 보기 위해서는 모든 직업이 사용하는 아이템을 사야 하고 추업이 붙지 않거나 추업 비율이 낮은 아이템을 선택해야 합니다. 또 토드템으로서 가치가 높은 아이템일수록 좋죠. 저는 개인적으로 실버 블라썸링과 백제까지의 얼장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토드템을 만드는데 미라클 타임을 사용해도 됩니다. 하지만 설명이 길어지니 대표적인 사례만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첨부해드린 엑셀 파일을 보시면 과연 스큐로 돈을 벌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 계산해놓은 자료가 있는데 우선 여기에 큐브 가격과 아이템 가격을 입력하면 이렇게 평균적으로 얼마나 이득을 볼 수 있는지 뜨게 계산을 해놨고 레어부터 띄우려면 스큐가 몇 개 필요한지 기댓값을 구해놨습니다. 레어에서 에픽은 대충 오십 개 돌리면 간다고 보시면 되고 구 퍼센트는 칠십사 개, 십이 퍼센트는 갑자기 확 오백오십삼 개로 늘어나고 십오 퍼센트는 이만 천사백구십이 개로 미친듯이 늘어납니다. 괜히 십오 퍼센트부터 토드템이 비싼 게 아니죠. 참고로 모든 장신구가 이 확률을 따라가지만 유일하게 견장과 벨트만이 옵션이 등장할 확률이 더 낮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피격 시 데미지 무시라는 쓸모없는 옵션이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장비들보다 조금 더 기대값이 높아진다는 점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무튼 가장 이상적인 것은 레어 노작을 사서 에픽 등업이나 구 퍼센트까지를 노리고 운 좋게 뜨는 십이 퍼센트로 이득을 보는 겁니다. 물론 이걸 저만 생각하진 않았을 테니 노작 가격과 십이 퍼센트까지의 토드템 가격이 내려가겠지만 이 정도 수준의 아이템은 수요가 끊기지 않기 때문에 가지고 있다가 이벤트를 활용해서 에디 공마를 뽑아서 팔거나 그냥 조금 기다리고 비싸졌을 때 팔아버리면 되겠죠. 고자본 품목도 마찬가지로 추업이 없는 마이링, 가엘링 같은 장신구나 어차피 추업을 돌렸어야 하는 칠흑 같은 친구들로 양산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은 이 영상에서 다루기가 힘듭니다. 경우의 수가 엄청 많아서 하나하나 다 따지기에는 계산량이 방대하기도 하고 또 이 경우는 큐브 하나에 수천만 매소다 보니까 겨우 수십억 수백억 단위로는 편차를 줄이기가 힘들 겁니다. 그래서 별로 추천하진 않지만 만약 큐브를 돌려 유니크, 레전더리 아이템을 양산해 팔고 싶은 분들은 유통기한이 길 것 같고 모든 스탯이 떠도 팔 수 있는 아이템들을 생각해서 경매장에서 시세를 보고 양산해야겠죠. 좀 찾아보니까 옵션 확률을 계산해 두신 분이 계셔서 장신구 부분의 표는 이분 걸 참고했습니다. 댓글에 링크를 첨부했으니 가서 따로 보셔도 되고 제가 악세만 정리해놓기도 했으니 이걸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스태퍼들은 직업을 가리지 않고 삼십 퍼센트까지는 모두 레드 큐브가 더 싸게 먹히는 모습입니다. 삼십삼 퍼센트 이상을 노리는 사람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부터는 블랙 큐브가 더 낮고 만약 듬의 두 줄을 노린다면 블랙 큐브로 돌리는 게 더 싸게 먹힙니다. 삼십삼 퍼센트 이상과 듬의 두 줄을 노린다면 블랙 큐브, 삼십 퍼센트 이하와 얻어 걸리는 듬의템을 노린다면 레드 큐브가 나아 보이네요. 이제 재화들의 시세 변동 이야기를 해보죠. 방금까지 매소와 매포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에이, 아무리 그래도 이벤트 하나 한다고 시세가 그렇게 변한다고?
변합니다. 이번 이번 연도 초 스페셜 선데이 때의 매소 가격입니다. 잘 보면 미라클 타임까지 소폭 감소하다가 샤타포스 때 고점을 찍었습니다. 메이플에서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매소 마켓으로 보면 중간에 모험가 리마스터 일정이 껴있는 걸 제외하고 생각했을 때 미라클 타임 때와 샤타포스 때의 가격 차이는 무려 십 퍼센트 이상, 확실히 유의미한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겠죠.
뭐 아무튼 메소랑 메포는 대충 알았고 다음은 잠재 관련 아이템들인데 잠재와 관련된 주문서들, 큐브들은 가격이 아무리 낮아도 삼 퍼센트, 높으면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르게 됩니다. 생각해보면 당연하겠죠. 노작부터 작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일반 잠재나 에픽 잠재 주문서가 필요할 테고 이를 돌리는 큐브는 거의 일 년 중 제일 많이 사용될 테니까요. 등락이 제일 심할 것으로 예상되는 물품은 당연히 수상한 큐브와 장인의 큐브. 수상한 큐브는 이벤트 삼 일 전인 지금도 하이퍼버닝 당일보다 무려 이십 퍼센트 이상 비싸졌고 장인의 큐브는 엘리시움 기준 십사 일에만 십 퍼센트 이상 비싸졌습니다. 거기에 장큐와 명큐는 제작이 가능한 큐브들이기 때문에 그 재료인 혼돈의 칼날과 강력한 혼돈의 칼날 가격도 자연스럽게 오른 상태입니다. 따라서 스큐, 각종 잠재 주문서들, 혼돈의 칼날 등 잠재 관련된 아이템들은 미라클 타임 때 파는 게 가장 값을 비싸게 받을 수 있겠죠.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시점에서는 사재기를 하기 힘들 테니 그냥 계정 내의 캐릭터들을 뒤져 조금이라도 이득을 보도록 하죠. 장비템은 아마 십이 퍼센트까지의 토드템 가격대가 확실히 이전보다 내려올 겁니다. 십오 퍼센트는 노리고 뽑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아 어느 정도 싸지긴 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하이퍼버닝 도중에 세팅이 덜 되신 분들은 미라클 당일 혹은 이후에 조금이라도 더 싸게 템 세팅을 해서 사냥하는 게 좋겠죠. 토드템 위의 장비들은 사실 그때가 돼봐야 합니다. 물론 조금씩 싸지기야 하겠지만 매물은 위로 올라갈수록 개인이 올리고 말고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오른다, 내린다 이렇게 말은 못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여기서 살짝 팁을 드리자면 지금 샤타포스가 이 주 정도 남은 상황이라 잠재는 좋은데 별은 안 달린 물품들의 가치가 평소보다 높은 상황입니다. 만약 샤타포스 때 직작을 할 마음이 있다면 차라리 잠재 가격이 상대적으로 내려가는 미라클 때 이런 부류의 템들을 구매하고 샤타포스를 즐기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미라클 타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뭐 오늘은 무언가 분석을 했다기보다 그냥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들을 나열했을 뿐이지만 아무튼 모두 만족스러운 미라클 타임 보내시고 다음은 아마 오디움에 대한 주제를 다룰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